안녕하세요, 바다입니다. 이번 시간은 여기 예쁘지 않나요? 엄청 예쁘죠, 색깔도. 제가 키우던 나나후쿠미니에요. 그리고 얘는 연두란 애예요. 연두. 얘는 연두는 처음 키워보는데 데려온 지는 한 좀 지났어요. 예전에 언박싱 영상을 찍었었는데 아직까지 분갈이를 안 해주고 그대로 있거든요. 요 나나후쿠미니는 아마도 제가 작년, 작년 오월경에 아마 여기 넣었지 싶어요. 근데 색깔도 너무 이쁘고 지금 보니까 뿌리가 꽉 찬 것 같아서 화분이 커 보여도 이거 화분이 되게 낮거든요. 엄청나게 낮은 분이어서 여기 있으면 애들이 힘겨워하는 것 같아서 분갈이 해주려고 해요. 요 예쁜 모습을 계속 보고 싶지만은 예, 나나후쿠미니는 자구를 잘 달잖아요. 그래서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겨서 자구를 더 많이 달도록, 여기서는 이제 굳혀지고 있어서 자구를 더 이상 잘 안 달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기려고 해요. 화분은 오늘은 요 트인분 두 개에 들어갈 거예요. 여기는 나나후쿠미니가 들어가고요. 요거 요 세 개는 연두를 넣을 예정이에요. 똑같은 짝꿍 화분에다가 넣을 거예요. 일단은 키우던 나나후쿠미니부터 화분이 분리를 시켜 볼게요. 화분이 딱 이게 옹기 모양이어서 여기가 들어가는 바람에 빠지는 게 좀 힘들어요. 쉽게 빠져나올 것 같진 않네요. 아유, 뿌리가 꽉꽉 찼답니다. 이제는 나오겠지? 와! 항상 이렇게 날려보낸다. <laughs> 할 때마다 손으로 힘으로 밀다 보니까 여기 보면 뿌리가 이렇게 화분 가득 뿌리를 가내려 있네요. 왕창. 그래도 지금 물, 물 안 준 지 오래돼서 다행히도 잎장, 어, 상처난 건 없어요. 얘가 한 몸인데 지금 오래돼서 분리가 되려고 하네요. 여기 보면 이렇게 가지가 분리되려 하는데 분리 안 되게 꼭 잡고 심어 볼게요. 분리 안 되게 하엽도 떼고, 지금 수형이 예쁜 수형은 아니어서 음, 분리되면 지금 예쁜 수형이 아닌 게 아니고 지금은 예쁜 수형인데 분리되면 제가 이 수형으로 똑같이 못 맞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최대한 분리 안 되도록 조심조심 하엽 떼고, 진짜 예쁘게 잘 자랐지 않나요? 제가 계속 작은 화분만 쓰다 보니까, 이건 뭐냐, 깍지냐? 깍지는 아니네. 작은 화분만 쓰다 보니까 이렇게 일 년 지난 애들은 빨리 분갈이를 안 해주면 목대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예쁜 모습 보려면 분갈이를 안 해야 되는데, 그래도 다육이가 힘들어하니까 분갈이를 해주고, 내년에는 조금 많이 큰 화분으로 옮겨가니까 내년에는 이렇게 자주 분갈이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예상외로 하엽이 많네요. 음. 얼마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하엽을 제가 중간중간 뗀다고 열심히 뗐는데도 하엽이 있네요. 이 정도 떨어 떼주면 될 것 같고요. 뿌리는 묵은 뿌리들 살짝 음, 제거 좀 할게요. 요 정도 제거하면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 뿌리는 요 정도만 제거하고, 자, 여기는 요 트인분, 이렇게 파란색 청록색이라 해야 되나? 요 트인분에 넣을 거예요. 진짜 예뻐서 좀 더 두고 보고 싶은데 왠지 조금 더 놔두면 목대 고사가 일어날 것 같아요. 뿌리가 꽉 차고 먹을 건 없고 하니까 지금 분갈이에서 여름에는 분갈이 안 하는 게 맞다 하지만은 저는 작년에도 분갈이를 했었거든요. 그러고 보니까 작년에도 분갈이를 했었는데 분갈이에서 잘못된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음. 그래도 제가 보면 조금 음, 낯선 아이나 조금 키우기 까, 제가 느끼기에 까탈스럽다는 아이, 그런 애들은 여름에 분갈이 할 때 뿌리를 많이 정리를 안 하고요. 이렇게 조금 키우기 쉬운 아이, 지금 여 나나후크 미니처럼 키우기 쉽다 생각되는 아이들은 이렇게 부, 뿌리를 정리를 많이 한답니다.
삭둑 잘라버리고 싶으나 어, 삭둑 자르면 이 군생이 자연군생인데 분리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삭둑 자르지는 않고요. 요렇게 예쁘게 자구 많이 달도록, 입구는 크게 넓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넓어졌거든요. 안에 흙 들어가는 게 기존의 화분보다 훨씬 많이, 흙이 훨씬 많이 들어가요. 좀 많이 커졌다, 커졌거든요. 그러면 자구도 훨씬 잘 달리겠죠. 지금 또 아래쪽에 자구를 달고 있긴 한데 제가 원하는 거는 자구를 더 많이 달아서 더 많이 예뻐지길, 군생, 더 큰 군생으로. 이렇게 나나후크 미니 분갈이를 마쳤고요. 그리고 연두, 얘는 이름처럼 연두색이 되나봐요. 연두. 저번에 사와서 얘가 잎장이 화분 속에 속 파묻혀 있어서 밑에 화분 흙, 화분에 흙을 좀 넣어놨었거든요. 딴 건 전혀 손은 안 대고 뽑은 채로 해서 흙만 좀 넣어서 애들 아랫입장 무르지 않도록 통풍되도록 올려놓은 상태였는데, 음, 지금 또 뿌리는 많이 손 안 댈 거예요. 연두는 솔직히 제가 처음 키우는 애여서 습성을 모르니까 그냥 요대로 분갈이 할 겁니다. 털지 않고요. 하염만 정리 조금 하고, 어, 조금만 크게 많이 안 털고 조금만 털고 요대로 갈게요. 음. 얘네들은 아직까지 어려서 연, 보면 잎장이 길쭉길쭉해요. 많이 아직까지 어리다는 느낌. 음. 이름이 연두니까 크게 진한 색감으로 물들 것 같진 않아요. 음. 진한 색감으로 물들지는 않고 아마도 약간 노란빛까지 물들지 않을까요? 제가 하기 전에 검색을 해봤어야 되는데 어떤 색으로 물드는지 보진 않았답니다. 제 느낌으로 말하는 거예요. <laughs> 이름, 이름처럼 왠지 이름이 연두니까 연한 빛감으로 그냥 물들 것 같아요. 뱃소리 깔아주고, 지금 제가 배합하는 흙을 쓰고 있어서 테스트 중이에요. 여기서 애들이 어떻게 자라는지 내 마음대로 배합 비율이거든요. 내 마음대로 흙 있는 대로 마음대로 비벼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
어디로 놓으면 이쁠까? 저는 요 얼굴 세 개 있는 쪽을 앞으로 놓을게요. 큰 애들을 뒤쪽으로 놓고 얼굴 세 개를 앞쪽으로. 얘들이 어려서 솔직히 잎장 만지기가 조금 조심스러워요. 물도 안 줬는데 요즘 습해서 그런지 혼자서 어디 가서 물을 훔쳐 먹고 왔는지 잎장이 짱짱해요. <laughs> 다른 애들은 잎장 말캉말캉한데 연두 얘는 어디서 물을 옆집에서 훔쳐 먹고 왔나봐요. 저 지금 장마 시작되고는 물을 전혀 안 줬거든요. 장마 끝나고 약물 관수하면서 물을 듬뿍 줄 예정이어서 음, 안 줬는데 얘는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혼자서 어디서 물을 훔쳐먹고 온 건지. 짠짠짠 예쁘게 예쁘게 자라라. 이름처럼 예쁘게 예쁘게. 진짜 이런 애들은 잎장 하나 무르기 시작하면 쉽게 순식간에 무를 것 같아요. 되게 잎장이 완전히 애기애기한 게 연들연들한 게 너무 조금 손대기 겁나는 상황. 아, 조금 더 굶겼다가 분갈이를 할 걸 잘못했다는 느낌이 딱 드네요. 음. 제가 물 준 지 오래돼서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네요. 진짜 어디 가서 물을 훔쳐 먹고 왔는지. <laughs> 분갈이 다 마쳤답니다. 얘는 연두고요. 자, 어디가 이쁜 얼굴? 이쪽이 이쁜 얼굴이네. 이렇게. 요는 나나후쿠미니, 나나후쿠미니랑 연두랑 같은 화분에 요렇게 예쁘게 분갈이 마쳤답니다. 연두, 나나후쿠미니. 나나후쿠미니는 훨씬 더 자구를 빨리 많이 달아서 더 풍성한 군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둘 다 자연군생이고요. 이쁘죠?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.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 물 조심하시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다였습니다. 안녕.